살아있는 모든 힘을 빨아들이는 금기의 문신 탐식의 주인이 어깨에서 깨어난 순간부터 이야기는 거칠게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도필 작가님의 탐귀재생이라는 작품을 기록하겠습니다. 총 삼백오십사 화 분량 중에 저는 삼십 화까지 읽었습니다. 주인공은 배교에게 팔려가 끔찍한 실험을 당한 끝에 그의 어깨에는 탐식의 문장이 새겨집니다. 이 문신은 상대를 죽일 때마다 내공을 강제로 흡수하는 힘을 부여하지만 동시에 피를 갈망하는 치명적인 부작용을 안겨줍니다. 결국 그는 갈증을 채우기 위해 중원의 고수들을 연이어 살해하며 파멸의 길을 걷게 되고 끝내 정파연합의 합공에 목숨을 잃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순간 그는 삼십 년 전 과거로 회귀하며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십오 화까지의 줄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인공 이원은 배교의 지하 실험에서 탐식을 각성하고 운의 십종과 격돌하고 쓰러졌다가 열다섯 소년으로 회귀합니다. 어깨의 문신은 그대로였고 이름을 되찾은 의식은 새로운 생을 밀어붙일 연료가 되었습니다. 회귀 직후 그는 정원무관의 폭군 황진평에게 덤볐다가 현재는 내공이 없음을 깨닫고 되레 구타당해 무관에서 쫓겨납니다. 거리에서 구걸한 동전마저 빼앗기고 쓰러지는 순간 우연히 씹어 삼킨 익모초가 어깨에 탐식에 불이 붙으며 미량의 내공이 생성됩니다. 그 한 줌의 내공을 끝까지 짜내 효율로 승부하자 거리패 무리를 제압하며 실전 감각과 기세 운용을 되살립니다. 그러나 결국 탈진에 쓰러지고 의원에게 구조받은 뒤 값싼 약재와 광대버섯을 챙기고 밤새 약을 씹어 삼키며 단전의 불씨를 키웁니다. 무쇠솥으로 뼈와 근육을 두드리듯 다지는 외공 단련이 겹치자 빈 껍데기였던 몸에 점점 무인의 골격이 생깁니다. 새벽에는 무관으로 돌아가 황진평을 제압하되 뒤에 써먹을 인신매매 고리를 위해 살려둡니다. 그 후 동기 곽병진에게는 마을을 떠나라 충고하고 무관의 검을 챙겨 떠납니다. 이원은 저작거리에서 삼재검법과 삼재신법을 구해 사천 덕양의 폭포숲으로 숨어듭니다. 세 가지 기본식과 호흡으로 내공의 흐름을 뿌리내리며 전생의 정보력으로 겨울 백년설삼을 선점할 계획을 세웁니다. 바로 그곳에서 백리세가의 여검객 백리연과 맞닥뜨리며 강호와 첫 인연이 맺어집니다. 두 사람은 삼재검법을 화제로 비무를 벌이고 내공은 많은 이원과 초식이 정교한 백리연이 맞붙습니다. 정면 대치에서 백리연이 과하게 받아치다 발목을 삐어 검을 놓치고 이원이 약을 발라줍니다. 밤이 되어 산적셋이 들이닥치자 이원은 겁먹은 척 접근해 구름이 달을 가린 순간 모닥불을 꺼 암흑을 만들고 가로 베기로 한 명을 베어냅니다. 우두머리 우평이 맹공을 퍼붓자 이원은 일부러 상처를 허용하며 분노를 유도합니다. 반탄력을 이용해 옆을 지키던 한 명을 먼저 베고 우평이 백리연을 인질로 잡자 틈을 만들어 백리연이 숨겨둔 단검으로 우평을 제압해 절명시킵니다. 더 큰 무리를 감지한 그는 백리연을 업고 달리며 광대버섯을 삼키고 톡각성 효과로 탐식이 격발되고 통각이 사라진 채 폭발적인 속도로 돌파합니다. 백리연은 암기로 한 명을 더 떨어뜨리고 이원은 넘치는 내력으로 기본 검법만으로도 적을 쓸어냅니다. 약효가 떨어지며 이원이 실신하고 눈을 뜨니 백리세가입니다. 의약당주 백리천이 치료하며 약발이 유독 잘 받는 체질이라 평하고 가주에게 알리겠다고 합니다. 그의 몸은 약효를 과하게 받아들이고 실험과 기록으로 영단을 만들자는 제안이 내려옵니다. 이원의 청으로 보법을 전수하기로 하고 백리산이 직접 백운종보를 가르칩니다. 이원은 단시간에 요령을 익혀 연무장의 무인들을 놀라게 합니다. 곧 백리연이 나타나 이원과 친분을 쌓고 함께 수련하자고 전하며 두 사람의 동행이 본격화됩니다. 이원과 백리연은 생사결에 가까운 강도 높은 비무를 이어가며 서로의 기량을 끌어올립니다.
이원은 짧은 기간에 백운종보를 놀라운 속도로 체득해 백리연을 놀라게 합니다. 새벽에 이원은 연무장을 청소하고 신체 단련과 백운종보 삼재검법 연계를 수련하며 여러 무인과 비무를 치러 호감을 얻습니다. 그때 백리 가문의 손자 백리극이 나타나고 이원은 훗날 칠신성 무정검이 될 인물임을 눈치챕니다. 이원은 백리극과의 비무를 청하나 대회 일정으로 거절당하고 한가한 연무장에서 보법 위주로 실전 연계를 다듬습니다. 어느 날 백리세가 후기지수 대회가 열리고 우승은 백리극, 준우승은 서문갈에게 돌아갑니다. 서문갈은 공개석상에서 이원과의 번외 비무를 제안하며 자신의 보검을 상품으로 내걸고 이원은 승낙합니다. 비무에서 이원은 일부러 미숙한 보법과 허초를 섞어 간극을 만들고 거리를 벌리다 쇼맨십을 보이던 서문갈의 빈틈에 허초 찌르기를 그대로 꽂아 승리합니다. 이후 가주전에서 백리사는 이원에게 외객 명패를 하사하고 떠날 뜻을 존중해줍니다. 이원은 떠나기 전 세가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서문갈에게서 얻은 보검 청호를 시험하며 마음을 다잡습니다. 다음날 작별 자리에서 백리극에게 양면 장삼을 선물받아 길을 나섭니다. 과거 기억해둔 장원에 들러 흑진방의 살수 청일을 노리기 위해 기다립니다. 청일이 장원에 들어오자 이원은 돌멩이를 넣은 장삼으로 곡도를 엉키게 하고 백운종보와 무쇠소까지 활용한 변칙 전법으로 제압합니다. 청일을 죽인 뒤 탐식으로 내공을 흡수하고 시신을 들고 흑진방에 가 포상금을 청구합니다. 흑진방주는 죽은 자가 둘째 아들임을 알고 분노하지만 본인조차 문제아였음을 인정하고 일단 포상금을 줍니다. 곧 이원의 장삼 안쪽 문양을 보고 백리세가 연루를 의심하며 사단이 커지자 이원은 의약당주 특제 상공독을 뿌려 혼란을 만들고 탐식으로 버티며 탈출합니다. 이원은 흑진방주를 유인해 장거리 추격전을 벌이며 경공 수련 효과와 청일의 내공까지 더해 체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한 상태입니다. 산중에서 숨이 턱까지 찬 흑진방주와 일 대일로 맞붙어 승리하고 탐식으로 내공을 취합니다. 여유를 되찾은 이원은 과거의 기억을 통해 신강행을 결심하고 황무지와 십만 대산을 넘어 천마신교 외성에 입성합니다. 객잔에서 깽판치는 마두 진소평을 공터로 유인합니다. 둘이 맞붙고 장심 내력 대결로 전환 이원이 내공을 폭주시켜 진소평을 절명시키고 묻은 뒤 신분패를 회수합니다. 마복으로 갈아입고 마기를 다루는 연습을 마치던 중 압도적 기세의 노인과 젊은 무인에게 추궁받아 자신을 진소평이라 속입니다. 노인은 훗날 드러나는 천마신교의 장로 회강마군으로 이원은 위기를 모면하고 내성 진입의 단초를 잡습니다. 줄거리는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이원은 이번 전생에서 피와 내공을 탐하는 탐식의 유혹을 버틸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감사합니다.